많고요. 장미찔레가. 자, 이거 하나에 5만원씩 나오셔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출발을 또 그럼 애매하네. 자, 혹시 20 계세요? 20. 일갈로. 20. 자, 25만. 자, 25. 자, 25만. 장미찔레 다 들어보셨죠? 하나에 얼마씩 나온가? 자, 25. 자, 25만. 찔레. 자, 25. 자, 25. 25 될까요? 25. 빠른 25. 자, 일갈로 가면 일갈로. 자, 25. 자, 25만. 오. 자, 3만원만 다 하세요. 23. 다섯 점. 안 하셔? 20. 안 되죠? 2만원만 더 해요? 아, 2만원만 더 해주시다네. 2만원만. 아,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말고, 이놈 하나 끼워서 22에도 22. 그래서 하면 되겠죠? 안 되겠어? 내가 잘해줄게. 예. 낙차. 22에. 자, 우리 장미찔레를 하나 아까 필요하시다. 어머, 근데 장미찔레 누가 물어봤는데 누가 회장님 사실까? 몇 개만 가져갈까? 화장실 갔다 올게. 두 개만 가져. 두 개 별로 안 가져. 아, 분위기 좋으니까. 화장실 갔다 오게. 안 돼? 또 일괄로 가려고요. 에? 다 올려, 하면서. 자, 아니, 해갖고 안 나가면. 간대요. 이 물건들이 지금 계속 나올 것 같죠? 이게 어쩌다가 이게, 자, 농장에서 한 번씩 거래될 때가 있어요. 또 이 순간만 나오다 또 안 나옵니다. 이거 물건들이 희한하더라고. 그때만 나오고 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나왔을 때 사놨다가 뭐시 하면 돼요. 둘, 넷, 여섯, 여덟 점. 자, 8점 10만. 자, 8점 10만. 5만 갑니다. 15만. 자, 15. 15만. 찔레 딱, 저 뭐죠, 울타리 있으시면 그 밑에다 하나씩 심어놔봐요. 울타리 밑에다가. 선생님, 울타리 있는가요? 울타리. 울타리 없어요. 울타리. 울타리 있으면 그거 타고 올라가고 그럼 해놔봐요. 울타리 없죠? 그러면 이놈 사가지고 울타리 지으면 돼요. 그거 다 무너뜨려 버리고. 자, 15만 아니에요, 15만. 8점입니다. 8점. 15만. 15. 15만. 자, 15. 자, 이거 가격차이가 멀어서 밑으로 안 되고요. 여기 천천히 가볼까요, 한번? 예, 또 팔라고 하는 의지가 이렇게 많으시기 때문에. 예.
자, 6만 기세요, 6만. 15,000원씩 6만. 6만. 자, 6. 7만, 8만 갑니다, 8. 자, 8. 자, 8만. 자, 8만. 네죠. 8 안 계세요, 8. 8만. 자, 8. 자, 8 안 계시죠? 6만, 7만도 안 되잖아요. 7만 안 돼. 그러죠. 7 계세요, 7. 7만. 자, 7. 네. 뭐가 사셨어요? 뭐가 사셨어? 네, 잘하셨네. 근데 어째 뭐가, 예. 그 물 잘 키우면 잘 커져요. 근데 그 뭐가 좋네. 위에 순이 없어갖고 태극기 하나 걸어놓으면 되겠네, 위에다가. 다 걸어놓고. 예, 예, 거기 정도. 자르지 말고 태극기 하나 걸어놔요. 태극기 하나 걸어놓으면은. 동해물, 아. 이것도 동양금인가요? 명자인가요? 동양금인가요? 명자로. 제 보기에는 동양금 같은데요. 명자라 그래, 명자. 예. 아, 2만씩이라네, 그냥. 예. 두 개 4만이. 아, 이건 무조건 하고 낙차. 아, 이건 무조건 사셔야 되는 거죠. 예. 저는 제 생각에 동양금으로 보이는데 명자가 저렇게 안 나오거든요. 자, 우리 앞에. 자, 또 4만원. 2만원씩. 하나는 2만, 두 개는 4만. 자, 이거 다간이 이쁘네. 이 다간이 이뻐. 자, 4만. 동양금 4만. 꽃이 굉장히 맑아요. 하나만. 예, 이놈. 자, 이거 4만. 하나 사도 4만이에요. 두 개 사도 4만이에요. 그러니까 어차피 두 개 사신 게 나아요. 안 해. 아, 농담이고. 이거 2만. 예, 낙차. 예, 사장님 갖고 가세요, 그냥. 아, 농담 한 거예요. 자, 사고 올려버려요. 자, 제일 인기 품목입니다. 오면 이거 상태가 좀 안 좋다. 이거 좀 놔뒀다가, 예, 세상으로 새로 올라가서 합시다. 자, 또 줘봐요. 꽃나무 잘 줘봐요. 네. 이건 장수매인데. 드려버려요. 이거 장수매입니다. 장수매. 막 드려버려라 하네요. 이건 또 수사해당이고. 아, 이거 어찌 그래요? 이거 나도. 자, 8만이죠? 6만 기세요, 6만. 자, 6. 자, 6만. 6만. 얼마야? 자, 6만. 자, 6. 자, 6만. 4점입니다, 4점. 하나 2만원씩 다 나갔으니까 일괄로 올렸으니까요. 6만 안 계세요, 6. 자, 6. 자, 줘봐요, 줘. 아까 장수매하고 싹 일괄로 줘봐요. 예. 아, 또 이거 생각이 깊으시네. 나 그 생각 안 나갈 줄 알고 일괄 올려놨구나. 예. 또 줘봐요, 또. 싹 올려봐. 그거 있는 거 줘봐요, 다. 예. 예, 그거.
예, 개수로 한번 가볼게요. 개수로. 예, 그냥 개수로. 자, 여기 안에, 자, 이거 어디죠? 자, 수사해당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수사해당. 수사해당 갔어. 수사 어디 있어? 아까? 없어? 방금 없어져 버렸네. 이거 장수에 하나 들어갔네. 수사를 내가 잘못 봤구나. 자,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여덟 점. 자, 10만. 자, 10. 10만. 8점입니다. 8점. 10만. 10. 자, 15 갑니다. 15. 자, 15만. 이 장수 하나에도 5만, 7만짜리예요. 자, 15만. 그냥 정원에다가, 예, 10원 하시면 돼요. 자, 15만. 자, 15만. 자, 15. 15만. 혹시 13만 계세요? 13만, 13, 13 이런다니까요. 13, 10. 자, 14만. 자, 14만. 자, 14. 자, 14만. 자, 14만 하계세요. 14만. 자, 14. 자, 14만 안 되죠? 아니, 먼저 아니, 네. 자, 13에 낙찰. 13. 그러죠. 하나 낙찰 해봤으니까 돼요. 예. 나는 13 얘기했는데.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분다. 오메, 우리 목포, 우리 김회장님 심심하시겠네. 나 좋아하는 스타일 안 올라오고. 지금 신기로 끝나고 나가는 시절이라. 예? 뭐야?
연극 했어, 연극.
어?
연극 있다고, 연극.
누구하고 연습하고 있어? 이것도 일괄로 가요? 가버려, 일괄로 가고 다 줘봐요. 일괄로. 아, 야, 줘봐. 알았어. 그래서. 아, 됐어. 일괄로 가요. 이거 수사고만. 아, 이거 따로 갈까, 아재? 하나 필요한다 했잖아. 자, 이걸 얼마, 우리 아재 많이, 아자. 그래도 경매 한번 해보고. 자, 이거 백매, 홍매, 수사의, 응? 아, 이거 배나무인가? 배나무. 쏘리. 미안한 뜻이야. 쏘리. 배나무. 막 하얗게 나는 배꽃이라고 하거든요. 뭐하다 잊어먹어버렸네. 자, 5만. 알아요, 알아. 5만.
이제 여기서 이제 경매한 거에서 다른 데 7만만 나오셔야 되거든요. 예. 내가 혼자 니달라니까 힘드네. 여기서 5만 5만 하면은 다른 데서는 또 7만, 또 다른 데 또 9만 나오셔야 또 경매가 진행이 되는데 5만 딱 멈춰버리니까, 예, 어렵네요, 어려워. 자, 참고를 하십시오. 자, 이것은 보통 못 나가도 한 7, 8만 나와줘야 되고요. 이 대나무는 그래도 5, 6만 나와줘야 되고, 아까 이거 100명 홍매 6만에 나갔잖아요. 그럼 가격 지원이 나오죠. 자, 10만 계세요, 10만. 10, 10, 10, 5만 갑니다, 15만. 자, 15만. 자, 수사에다 하나 보시고요. 목대 좋기 때문에. 자, 15만. 아따, 저 회장님 담배 피는 것은 너무 멋지다, 야. 자, 15만. 자, 15. 자, 15만. 일가로 가기 때문에 이걸 얼마씩이에요, 그냥? 아, 자, 16달러인데 15 계세요, 15. 아, 15가 아직 안 나왔어요. 자, 15만. 자, 15. 아, 하나씩 팔아야 돼. 안 되겠다, 야. 예. 자, 수사회당. 얼마 콜까? 6만. 자, 수사회당입니다. 수사회당. 이제 꽃 피시죠? 또 꽃 피고 열매 열리고요. 자, 5만 계세요. 5만. 수사회당. 5만. 자, 이건 5만 하나 드립시다. 천물건이 그랄게. 5만 원 우리 아재 하나 드립시다. 낙찰하고. 자, 배꽃. 자, 이것도 3만 계세요. 3만. 배. 배. 이 나무에서 배가 얼마나 열렸는가 하면요. 구정 때, 추석 때 입에 따가지고 상에 올렸다니까요. 배도 이렇게 커요. 하나씩 열리면은 배도. 아니, 2배가 아니고 2배 사과, 배나무 배다니까. 2배가 아니고. 자, 3만. 목대 좋잖아요. 성도 좋고. 자, 3만. 그냥 손 드세요. 3만. 자, 3. 자, 3만. 이건 콜까? 5만. 자, 3만. 자, 3. 자, 3만 안 계세요, 3만. 내가 이렇게 드리란 것은요, 어지간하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3만. 자, 3. 자, 3 안 계시죠? 아따, 이란다니까. 창기사님은 함께 물건이 안 나고, 민호 뭐를 가까이야 내가 경매가 잘 될 것인데, 민호 없어.